여러분, 신앙 고백이라는 거는요, 연기하는 게 아니에요. 연기하는 사람들은요, 그 순간의 감정을 끌어올려 가지고 연기할 수 있어요. 연출을 할 수 있다고. 그래서 화가 나지 않았는데도 막 화를 낼 수 있고, 지금 막 화가 나는데도 기뻐해야 될 연기면 기뻐할 수 있고, 하나도 눈물이 나지 않는데도 그 감정을 끌어올려서 눈물을 정말로 통곡하며 눈물을 흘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대단한 연기 프로들이죠. 근데 신앙 고백은 그게 아닙니다. 신앙 고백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어진 그 믿음을 나의 입술과 나의 일상생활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드러내겠다 라고 공개 다짐하는 겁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에서 가장 약해져 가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신앙 고백입니다. 실존적 신앙 고백. 복음은 실제이거든요. 교회당 안에서만 일시적으로 잠깐 다짐했다가 교회당 밖에를 딱 나가는 순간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도 전혀 무방할 것 같은 그런 착각으로 이 실존적 신앙 고백을 남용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하나님을 만만하게 보지 마십시오. 그래서 교회는 입체적인 심방을 통해서 성도들의 실생활을 잘 관리하고 보호하며 지도할 수 있어야 하는 부담이 있어요, 교회는. 그저 교회당에 출석해가지고 얼굴만 보인다고 해서 그 사람의 신앙을 아무런 문제 없는 것처럼 가볍게 여기면 될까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일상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신자는 불신자와 결혼할 수 없다는 이 분명하고도 단순한 기준을 신앙 고백으로 여러분 받아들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굳이 주일 공예배까지 빠져가면서 불신자와의 결혼을 축하하러 가겠다는 것을 마치 복음을 위한 고난을 감내하는 것인 양 포장하실 거예요.
그냥 가고 싶어서 가는 거지. 부득이해서 가. 복음을 위한 고난이야? 가고 싶어서 가는 거지. 뭘 부득이해서 가. 여러분을 정죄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각자를 정직하게 직면함으로써 회개의 기회를 갖자는 거죠. 머리로 안다고 해서 아는 게 아닙니다. 하브루타 교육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너의 말로 표현해 이겁니다. 즉 하브루타 교육이 다 옳은 교육이다, 유일한 교육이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그 내용의 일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서 말하는 교육 중에 하나는 말로 표현해야 돼. 네가 정말 알고 있어? 그럼 말로 해봐. 네 말로 얘기해봐. 그런데 갑자기 입에서 머뭇거려. 그럼 아직 네 게 아니야. 네가 알고 있는 게 아니야. 마찬가지로 신앙 고백도 우리가 신앙의 지식도 머리로 안다고 아는 게 아니라 내 입술로 표현해야 되고 내 삶으로 이어져야 돼. 그래 이게 진짜야. 실천을 해야 되는 거야. 잘 안 되더라도 실천을 하는 거야. 실천. 행동. 그 이전까지는 아는 게 아니에요. 신앙 고백이 아니에요. 그냥 정보를 갖고 있는 거죠. 나의 삶과는 아무런 연관성이 없는 사람은요, 관심 있는 거에 시간과 마음과 행동을 투자합니다. 관심 있는 거에 내 시간을 들이고 내 마음을 들이고 내 행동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신앙 고백으로 입술로 외쳐도 그것에 내 시간과 마음과 행동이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건 신앙 고백이 아니죠. 그냥 객관적인 정보로 있을 뿐이죠. 그것을 그냥 앵무새처럼 얘기하는 것에 불과한 겁니다. 나의 입술과 나의 삶을 통해서 실제적인 신앙 고백으로 공개 다짐하고 드러나야 됩니다. 그게 실존적 신앙생활이죠.